시간에 저희가 그 환자 안전사고에 대해서 분류를 해보고 어떻게 대처를 해야 하는지, 어떤 체계를 거쳐서 보고를 해야 하는지 이런 걸 좀 살펴봤는데, 직원 안전사고 역시 비슷한 경로로 보고가 되고 후속 조치가 이루어질 것 같습니다. 그 부분도 좀 설명을 해주시죠.
네, 그렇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1차적으로 의학적인 안전조치를 하고 그 안전조치한 다음에 이 안전사고가 일어났을 때 이 근무를 제한해야 되는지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판단하는 것이 중요하겠죠. 화학노출 사고 시에도 의학적 조치를 하는 것이 중요할 텐데 화학물질이 눈에 튀었다, 피부에 튀었다, 이 종류가 다를 텐데 눈에 튀거나 하면은 이렇게 빨리 이렇게 흐르는 물 또는 뭐 생리식염수 같은 것에 이렇게 흘려서 씻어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평가하는 사람들은 이렇게 그런 제반 시설이 되어 있는지, 수도꼭지에 코브라라고 해서 굽어 있는 어떤 수도꼭지 같은 것들을 쓰기도 하고, 화학물질을 많이 다루는 곳에서는 그 발로 이렇게 밟으면 eye washer station이라고 물이 이렇게 확 뿜어져 나오는 그런 안전 시설을 준비하기도 합니다. 감염 노출도 이렇게 찔리는 사고가 가장 많아요. 의료기관들은 바늘을 많이 쓰잖아요. 그래서 바늘에 찔렸을 때 처음에는 그 부위를 소독하고 뭐 짤거나 그러지 않고 거기 내과 선생님이 대부분, 또는 감염내과가 있는 종합병원이면 감염내과, 이렇게 해서 어떤 조치를 해야 되는지 그 흐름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플로우를 가지고 있어서 B형 간염, C형 간염, 에이즈 이렇게 찔렸을 때 어떻게 한다. 이렇게 전문가와 이렇게 노출되었을 때, 주말에는 또 노출되었을 때 이런 사고가 발생했을 때 어떻게 처치한다라는 것이 뭐 프로토콜이라고 해야 되나요? 체계적으로 되어 있어서 어떤 뭐 응급하게 해야 되는 것이 아니라 흐름이 딱 갖춰져 있어서 어떤 사고가 일어나든지 이 흐름을 따라서 초동 대응을 하고 전문 진료를 하고 또 보고를 하고 하는 등의 과정들이 있고 그것이 관리되고 있습니다. 응급처치를 한다고 말씀드렸고요. 응급처치를 한 다음에는 부서장에게 구두 보고를 하고 담당 의료진에게 이렇게 의학적인 진료를 통해서 어떻게 하는 것이 가장 위험을 줄이는지, 뭐 에이즈에 찔렸으면은 약을 먹으면 되는지 등이 되겠죠. 그리고 보고서를 통해서 보고를 하게 되면은 그 보고서를 관리하는 곳에서는 어떤 통계를 내야 되겠죠. 통계를 내어서 월별, 분기별 또는 뭐 연별 보고를 경영진에게 보고를 하고, 경영진은 그 상황을 알고 어떤 결정이 내려져야 되면 결정을 하고, 그 결정이 또 여러 관련 직원, 또 모든 직원에게 공유되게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보고를 하는 데는 감염이냐 비감염이냐, 비감염은 상해냐 유해 화학물질이냐라고 말씀드렸는데, 감염은 감염 부서, 또 비감염은 총무과나 안전관리하는 부서를 일반적이지만, 그것은 병원의 규모에 따라서 의료기관의 여건에 따라서 가장 좋은 것을 선택해서 관리되고 또 공유되고 또 이렇게 집행부들이 그것에 대해서 지원하고 하는 것들이 필요하고 중요하겠습니다.